안녕하세요, 굳뉴스입니다. 여기는 저희 사무실입니다. 어, 예쁜 저희 촬영 감독님이 지금 앉아서 <laughs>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다름이 아니라 요즘 냉난방기 때문에 연락 엄청 많이들 받으시나 봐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막 난방 안 된다고 난리들 치는데, 아, 이 경험이 좀 많은 기사님들은 상관이 없는데 우리 초보 기사님들 너무 불쌍해요 요즘. 자, 초보 기사님들을 위해서 우선 난방이 잘 안 된다고 할 때 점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실내 온도를 한번 체크를 해 보십시오. 여름이랑 똑같습니다. 지금 제 온도계로 체크하고 있는 저희 실내 온도는 십오 점 오 도예요. 설정 온도 삼십 도로 설정을 해 놓은 거고, 열 평 공간에 열한 평짜리 냉난방기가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여름에 엄청 시원해요 저희. 근데 <laughs> 겨울만 되면 이렇게 별로 안 따뜻합니다. 자, 그러면 이 토출 온도는 몇 도가 나와야 정상일까요? 현재 실내 온도보다 한 이십에서 이십오 도 정도만 높게 나오면 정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그러면 사실 실외기로 가서 압력 재볼 것도 없지만 실외기 압력도 굳이 재봐야 되겠다면 재보십시오. 사일공 냉매 기준으로 한 삼백오십에서 사백오십 정도까지 사이에 나오면 정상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그렇게까지 정상인 걸 확인을 했는데 고객이 불만을 계속 토로한다 하면은, 어, 좀 잘 얘기를 해 주십시오. 애초부터 난방은 용량이 좀 더 크게, 어, 설치를 했어야 되는 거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열원들이 좀 많은 곳이라면 오히려 난방이 좀 적어도 괜찮은 곳들이 있거든요. 뭐 이를테면 식당이죠. 식당은 불을 많이 쓰니까 괜찮은데, 식당이 아니고 이런 사무실 같은 데는 열원이 많이 없잖아요. 불 쓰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용량 좀 크게 해줘야 되는데, 더더군다나 저희처럼 이런 창고들, 단열이 안 좋은 곳들은 더 크게 해야 돼요, 여러분. 전체 다 따뜻하게 하려면. 그래서 처음에, 어, 설치할 때, 판매했을 때부터 그런 내용을 고객한테 미리 고지를 해놨으면 더 좋고, 만약에 그렇게 못 하셨다면 이제 압력이랑 토출온도 보여주면서, 아, 이게 정상입니다. 근데 여기 좀 부하가 많아서 충분히 실내 전체를 따뜻하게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하면 보조 열원을 쓰는 것밖에 없어요. 아, 아니면 뭐 좀 더 용량이, 어, 큰 걸로 교체를 한다든가, 그것도 아니면 뭐 좀 더 작은 거 근처에다가 한 대 더 다는 것도 방법이겠죠. 근데 대부분은 이제 그렇게까지 할 공간적인 여유라든지 뭐 비용적인 여유가 없는 데가 대부분이니까 그냥 보조히터 같은 거 갖다 놓고 사용하시라고 안내해 드리는 게 제일 나을 겁니다. 어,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우면 진짜로 안 되는 경우도 많으니까 되도록이면 견적 볼 때 여러분 냉난방을 하신다고 그러면은 좀 용량이 큰 걸로 하자고 여러분이 처음부터 얘기를 좀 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사용 요령도 좀 있는데요. 저렇게 바람을 무조건 제일 아래로 내려갈 수 있도록 날개를 확 꺾어 놔야 돼요. 난방 사용할 때는. 따뜻한 바람은 자꾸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 위에 공기는 <laughs> 되게 따뜻하거든요. 여러분 진짜 사다리 놓고 올라가 보세요. 위쪽은 좀 훈훈합니다. 그러면 우리 보통 실내기에 온도 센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내기는 이제 설정 온도가 다 된 줄 알고 실외기를 꺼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천정형 에어컨들 층고 높은 데 달아놓으면 그런 현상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어, 유선 리모컨 같은 거 달아서 리모컨을 밑으로 내려놓죠. 좀. 유선 리모컨에도 온도 센서가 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어, 온도 센서의 온도가 이제 낮게 나오니까 실외기를 꺼뜨리지 않고 계속 동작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에어가이드, 냉방에서는 에어가이드가 좋아요. 탁 맞고 어차피 이 차가운 바람은 밑으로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넓게 분산도 시켜주고 그래서 좀 더 효과적이에요. 근데 이 난방 쓸 때는 그런 에어가이드가 이제 앞에 살짝 있으면 바람이 걸려서 뭐 실내기 쪽의 온도 센서를 점점 뜨겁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사람들이 느끼는 현재 실내 공간의 온도는 낮은데 어 저기 실내기 혼자만 그냥 뜨끈뜨끈 하니까 실외기 안 돌아갑니다. <laughs> 인테리어 때문에 막 이렇게 뭔가 돼 있어서 난방이 안 된다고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를 설명을 좀 잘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이 많았는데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토출온도, 어, 난방시 압력 요거는 기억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를 몰라서 막 저 냉매 다 날리고 진공 잡고 막 이런 작업도 하시더라고요. 예, 절대로 그런 일 없으시길 바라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